자, 사회복지 실천의 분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첫 번째는 직접 실천과 간접 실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텐데, 직접 실천은 사회복지사가 개인이나 가족, 집단 등의 실천 대상과 직접 접촉하면서 사회복지 서비스를 직접 전달하는 것을 의미해서 이건 어렵지 않은데요. 자, 대부분의 사회복지사들은 복지관, 상담기관, 생활시설 등의 현장에서 대면, 지금 여러분하고 저는 대면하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 만나는 걸 이야기하는 건데요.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하는 것을 포함해서 여러분하고 저는 지금 동영상을 통해서 만나고 있기 때문에 대면하고 있지 않아요. 혹시 모르죠. 또 직접 만날 일이 있을지. 또는 전화통화 또는 전자메시지, 이메일 등을 교환하는 방법으로 어떤 방법이든 간에 직접 만나던 전화하던 이메일을 통하던 뭐 서신을 통하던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가 직접 뭔가 상호작용을 주고받는 겁니다. 뭐 꼭 만나서만 상호작용을 주고받는 건 아니죠. 전화로 할 수도 있고, 지금 사실 저는 상호작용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저는 여러분에게 뭔가 작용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은 저한테 작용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건 상호작용은 아니에요. 근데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가 뭔가 직접적인 상호작용, 만나던 전화로 하던 이메일 주고받던 그러면 이건 직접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이상할 게 없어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어떤 면에선. 제가 그 실습과 관련돼서 어떤 그 학생 한 분이 이런 상황을 저한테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노인 요양원에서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하면서 어르신들하고 대화하는 건 왠지 이게 잡담한 것 같아서 뭔가 청소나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한가하게 어르신들의 요양원에서 어르신들하고 대화를 나누는 건 이건 잡담인 것 같아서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묻길래 아, 절대로 그렇지 않다고. 우리는 클라이언트와 대화하고 관계 형성하고 그게 우리의 개입의 출발점입니다. 당연히 직접 만나서 대화하는 건 우리의 출발점이죠. 직접 실천인 건데요. 자, 이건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비교해야 될 건 간접 실천과 비교하는 겁니다. 직접이 클라이언트와 직접 상호작용하는 것이라면 간접은 당연히 직접 상호작용하지 않는 것의 의미인데요. 간접 실천은 사회복지사가 클라이언트와 직접 접촉하지는 않지만 이 직접 접촉은 꼭 만나는 것뿐만은 아니에요. 직접 전화하거나 직접 이메일 주고받거나 뭐 이런 문서를 주고받거나 포함하는 건데 직접 접촉하지는 않지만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실천의 의미에서 간접 실천은 사회 환경과 조건, 자원에 초점을 두고요. 사회복지사는 중앙 또는 지방정부 연구소, 사회복지단체 등에서 복지 프로그램과 서비스에 관한 정책을 기획하고 또 사회복지 행정 업무를 수행하면서 조사 연구를 수행하는 등의 방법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에게 클라이언트와 직접 뭔가 주고받지는 않지만 이러이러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긍정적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것인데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클라이언트가 있고요. 클라이언트를 둘러싼 환경, 5만 가지 환경이 있습니다. 가족도 환경이고 집단도 환경이고 지역사회 조직, 정책 다 환경인 건데요. 자, 우리가 앞에서 어떤 걸 다루었었냐 하면 간접 서비스, 아까 옹호 다루면서 말씀드렸던 건데요. 자, 거기에 예를 살펴보면, 자, 옹호, 또 서비스 조정, 자원개발, 요 정도를 예를 들어서 살펴보면 지금 환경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뭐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자, 옹호. 아까 옹호가 뭐라고 했었냐면 오아시스 식당 장면. 여기가 사장님이에요. 여기가 사회복지사입니다. 직접 뭔가 주고받으면 그건 직접 실천이고요. 간접 실천은 뭐냐 하면 여기 환경하고 뭔가 상호작용한 겁니다. 지금 이 사장님에 대해서 장애인 차별하지 마세요. 계속 이러시면 신고하겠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처벌 대상이에요. 물론 권고조치가 될 수도 있겠지만 3천만 원 이하의 처벌이 가능합니다. 사장님한테 장애인 차별하지 마세요. 지금 환경에 간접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서비스 조정. 이 클라이언트가 학교도 다니고 있고요. 복지관, A복지관, B복지관 또는 뭐 보건소 여러 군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사회 관련된 기관으로서 여러 가지를 활용하고 있는데, 그러면 각각 뭔가 지금 서비스를 받고 있는데요. 요 기관들이 이 학교 A복지관, B복지관, C보건소 이 기관들이 이 클라이언트를 위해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거냐를 협의하고 조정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일만 해 이런 게 아니고 이 학교 선생님 담당자, 여기 A복지관 담당자, 사회복지사, B복지관 담당자, C복지관의 보건소, 뭐 의사던 요 사람들이 모여서 어떻게 하면 최선을 다해서 이 클라이언트를 위해서 우리가 개입할 거냐를 논의할 수 있겠는데요. 그게 서비스 조정의 의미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가 뭔가 조정해서 더 잘해보자. 요건 클라이언트하고 관련 없이 여기끼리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간접입니다. 자, 자원개발. 뭐 대표적으로 여기 후원자가 있고요. 여기 자원봉사자, volunteer의 VOL입니다. 자원봉사자가 있는데 이 클라이언트가 후원자도 필요하고 또 자원봉사자가 필요하다면 사회복지사가 이걸 개발해야 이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할 텐데요. 자, 이걸 지금 개발해내고 훈련시키고 후원자를 모아서 후원금을 받는 과정, 그 과정은 클라이언트와 직접 관련이 안 되죠. 그런 의미에서의 간접 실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직접 실천은 어렵지 않고요. 이 간접 실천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5번 사회복지 실천의 수준인데요. 미시와 중시와 거시, 이제 1번, 2번, 3번 이렇게 양괄호 번호가 나갈 텐데요. 미시의 미는 작게 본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현미경, 그 미자가 아주 작은 미생물까지 본다 이런 거잖아요. 현미, 작은 걸 본다, 그런 거울, 그런 유리란 뜻인데요. 이 미란 것은 아주 뭐 작은 것, 미미한 것, 그걸 들여다본다는 것의 의미인데요. 자, 일단 그래서 미시 수준의 사회복지 실천은 주로 개인, 가족, 소집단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는 자주 나오는 기출문제입니다. 반복돼서 앞으로 언제든지 매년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중요한 문제인데요. 암기, 개인, 가족, 소집단 여기까지 일단 암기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우리의 초점은 실천의 대상은 점점 넓어지죠. 그걸 이제 딱 끊어서 여기까지는 미시, 작은 수준으로 보자라는 건데요. 가정폭력 아동 한 명에 대해서 상담하는 겁니다. 가해 부모, 학교폭력이었다면 가해 부모에 대해서 상담 및 지도하는 것.